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에 입학하는 가톨릭대 2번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가톨릭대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단기 논술 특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논술 시험 보시기 전에 출제 경향이라든가 반드시 알아야 될 기본 공식들 그런 것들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것을 꼭 익히신 다음에 보셔야지 그냥 보시면 안 되겠죠. 유튜브 수학물들이기 게시물 두 번째 참조하면 어떻게 들을 수 있는지 잘 나와 있으니까 꼭 들으시고 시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시문 들어갈까요? 양의 실수 k에 대해서 3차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요. Y는 fx가 y는 kx 더하기 1과 두 점에서 만나는데 두 점의 x좌표는 알파 1이 되겠고 알파는 마이너스 1보다 작대요. 자, 그리고 y는 fx가 kx 마이너스 1과는 두 점에서 만나고 만나는 두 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1과 베타인데 베타는 1보다 크대요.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k가 기울기가 양수라겠잖아요. 양수라 했으니까 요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라고 생각하고 그림을 그리면 이게 이제 잘 안 맞는다는 그건 알 수 있겠고, 그래서 요거 최고차항 계수는 음수가 되겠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기울기가 양수니까 이게 이제 y는 kx 더하기 1이 되겠고 이게 kx 마이너스 1이 되는데 요놈의 x좌표가 마이너스 알파가 되겠고 여기가 1이 되겠죠. 여기가 요 좌표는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되겠고 여기가 알파가 되겠고 베타가 된다는 거, 대충 상황이 이렇게 된다는 거 알겠고, 그 다음에 제시문 니은 들어갈까요? 기역의 실수 k와 함수 fx에 대해서 gx는 fx-kx로 놓는데요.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여기 이제 y, 요게 y는 fx가 되겠고 요거는 y는 kx 플러스 1이 되겠고 요거는 y는 kx 마이너스 1이 되는데 fx kx 뺐잖아요. 그러면 이제 빼면은 요거 연립했을 때 kx 빼면은 1 남고 마이너스 1만 남겠죠. 그래서 여기 이제 kx 뺀가 gx로 놨을 때 gx 그래프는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y는 gx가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여기가 이제 y는 1이 되겠죠. y는 1이 되겠고 여기는 y는 마이너스 1이 되겠고 여전히 여기가 알파고 이게 마이너스 1이고 1이고 베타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제시문 디귿은 어떻게 되죠? Y는 fx랑 y는 x제곱 더하기 cx 더하기 c랑 두 점에서 만난대요. 두 점에서만 만나고 만나는 두 점 x좌표가 t가 2가 된대요. t가 2보다 더 작은 수가 되겠고 이렇게 된다 했을 때 제시문 니은에 gx를 구하고 그 그래프를 그 근거를 논술하라겠죠. 자, 그러면 이게 이제 gx가 된다는 거 아까 했었죠. 그래서 gx는 이제 fx 빼기 kx가 되겠고 여기가 1이 되겠고 이게 마이너스 1이 되겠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알파고 여기가 1이고 베타가 되는데 여기가 2대 1이란 거 알고 있죠. 2대 1이니까 이게 한 칸 한 칸이 되니까 베타는 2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여기도 이렇게 그었을 때 2대 1이 되니까 여기가 한 칸이 되니까 한 칸 한 칸이 되니까 이건 마이너스 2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근데 이제 논술을 볼 때는 이렇게 2대 1 비례관계 쓰면 안 되겠죠. 비례관계는 교육과정이 아니므로 쓰면 안 되고, 여러분은 그 미분 써가지고 구하는 법 있죠. 그래서 fx식을 구하고 미분 써 요 식을 알파가 단근이고 gx식의 알파가 단근이고 1이 중근이니까 gx식 쓴 다음에 요거 두 개로 쓴 다음에 미분해서 근이 마이너스 1과 1이다 해서 알파 값 구했더니 알파가 마이너스 2다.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 전개해야겠죠. 조금 여러분 더 귀찮겠죠. 수능 때는 이렇게 풀면 되는데 논술 때는 그렇게 풀면 안 되겠고 미분해가지고 이용해서 알파 베타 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gx-1이 어떻게 되냐면 이게 gx 그래프인데 1을 뺐죠. 그러면 마이너스 2가 단근이 되겠고 1이 중근이 되겠죠. 그래서 단근은 이제 그대로 쓰면 되겠고 중근은 이제 제곱 때리면 되겠죠. a 붙이면 되겠고 a가 음수라는 것도 알고 있었죠. 그럼 이제 요거는 다 이용했으니까 요걸 이용해야 되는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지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은 이가 마이너스 1 되겠고 마이너스 1 되겠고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1이 되겠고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4가 되겠죠. 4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고, 그래서 a가 마이너스 2분의 1 되겠고, 그러면 gx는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다 마이너스 2분의 1 집어넣은 거 요거 쓰고 요거 마이너스 1 넘겨갖고 더하기 1 이게 gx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 문제 들어갈까요? 제시문 디귿에 C값을 구하고 그 근거를 논술하라겠죠. 제시문 디귿 다시 한번 봐볼까요? Fx랑 지금 우리가 fx 구한 게 아니라 1번에서 fx-kx 구했죠. 구했는데 그거랑 요놈과 두 점에서 만나고 교점 좌표가 t랑 2가 된다겠죠. 그렇게 했을 때 이 c를 구하라겠죠. C를 구하라겠는데 그러면 fx가 여기까지가 이제 fx가 된다는 것은 이제 1번에서 했고 이게 fx가 된다는 거. Fx, kx 뺀 게 요렇게 된다는 거 알았으니까 이제 kx 더하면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럼 y는 fx랑 요거랑 연립해야겠죠. 연립하면 만나는 두 점 x좌표가 t랑 2랑 했기 때문에 얘랑 얘랑 같다고 놔요. 같다고 놓고 요게 최고차항이 음수니까 이쪽으로 넘길게요. 넘기면 이제 요거는 이제 부호가 다 바뀌겠고 요거는 이제 그대로 쓰겠죠. 요것이 최고차항 계수가 2분의 1이랑 2분의 1이란 거 2분의 1이기 때문에 여기다 2분의 1 붙이고 t가 단근이 되겠고 2가 중근일 수도 있고 두 가지 케이스가 있죠. T가 중근이고 2가 단근이 될 수도 있겠죠. 2분의 1은 똑같이 붙이고. 그래서 1번 케이스, 2번 케이스가 있는데 요거는 어렵지는 않아요. 귀찮을 뿐이지 어렵진 않고 요거 전개할 수 있잖아. 3차식 전개하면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요것도 이제 전개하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이제 요거는 복잡하지 어렵지는 않아요. 그래서 쭉 전개하면 이렇게 되겠고, 그럼 2차 계수 비교할게요. 여기 1이 되겠고 요게 1이 돼야 되잖아요. 요게 1이 돼야 되니까 T가 마이너스 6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상수항 비교하면 C가 마이너스 2t인데 t가 마이너스 6 나왔으니까 이게 12가 되잖아요. 그래서 c가 12가 되겠고, 그럼 요거는 어떻게 되죠? 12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겠죠. 1차 계수가 이렇게 되겠고, 요놈의 1차 계수는 2 더하기 2t인데 t가 마이너스 6이니까 마이너스 12가 되니까 마 12 되겠죠. 그래서 k값 구할 수 있겠죠. k값 구하면 2분의 41이라는 걸 알 수 있겠고, k가 양수란 조건이 제시문 제일 앞에 있죠. k가 양수란 조건이 제시문 제일 앞에 있기 때문에 이 양수기 때문에 요거는 답이 되겠고, c가 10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두 번째 케이스는 이제 요것이죠. 첫 번째는 2가 중근 t가 단근이었는데, 두 번째 케이스는 t가 중근 2가 단근이 되겠고, 이것도 이제 귀찮은 거 쭉 정리하면 되겠죠. 귀찮은 거 쭉 정리하면 요렇게 되겠고 요렇게 되는데, 그럼 2차 계수 비교하면 얘가 1이 되겠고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이 되니까 요것이 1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t가 마이너스 2라는 걸 알 수 있겠고, 상수항 비교하면 t가 마이너스 2니까 얘가 마사가 되겠죠. 마사가 되니까 c가 마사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c가 마사니까 요거 마사가 되겠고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겠고 1차 계수가 되겠죠. 여기서 1차 계수는 얼마죠? t가 마이너스 2 나왔으니까 8 더하기 4니까 2분의 마사가 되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여기서 이제 t 값 구하면 딱 봐도 음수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딱 봐도 음수가 되니까 k가 음수니까 조건을 만족하지 않으니까 이건 버리면 되겠죠. 그래서 답은 c가 12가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가 친구하면은 가톨릭대는 여러분의 손안에 있겠죠. 꼭 입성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승리하세요.